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 절에서 오십육 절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 예수님의 시신을 처리하는 내용입니다. 아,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한 사람이 나타났어요. 그 사형으로 죽은 시신을 로마 군사들이 처리하거든요. 주로 어, 그 시신 아무렇게나 처리합니다. 근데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는데 공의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는 사람입니다. 아리마대 사람인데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라. 요셉에 대해 아주 좋게 기록하고 있어요. 선하고 의로운 사람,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그리고 어, 선하고 의로운, 이제 같은 맥락이죠. 네, 이 사람은 앞에 산헤드린 공회 판결 때에 예수님을 죽이자 할 때에 거기에 찬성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 시신을 달라 합니다. 공의 의원이라 했어요. 산헤드린 공의 의원입니다. 그 예루살렘의 산헤드린 공의 의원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아, 유대인의 모든 문제를 다 협의하고 어, 처리하는 모임입니다. 그 이십삼 명이 이제 정족수고 칠십일 명 혹은 칠십 명이 이제 전체 인원이에요. 이 사람들은 레위인이거나 제사장 혹은 어, 그 딸을 제사장과 결혼시키, 결혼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 혹은 하급 법정에서 능력이 있다 인정을 받아 어, 올라간 사람. 산헤드린 공회 의원이라면 출세했다 하는 겁니다. 어, 이 에, 모임은 로마의 정책에 무조건 지지해야 돼요. 그래야 인정을 받아요. 어, 식민지 아래서 우리나라도 뭐 이런저런 모임이 있긴 했죠. 근데 다 어, 일본의 정책에 다 찬성하고 따라가야 인정을 받는 것처럼 그래요. 이 모임을 성전 안에 박석이 있습니다. 박석이나 따듬어 도, 따듬은 돌인데요. 그 성전 안에서 모여요.
이 모임이 어, 에이디 칠십 년 그 로마가 침략했을 때에 그때 사라졌다가 이제 그 뒤에, 그 뒤에 뭐 사, 오 세기에 다시 부활을 하려 했다가 또 사라지고 현대 와가지고 산헤드린 공회를 부활하고자 하는 시도가 있었는데 잘 안 됩니다. 야, 지금 유대사회가 상당히 진보적으로 가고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 보수적인 목소리를 내려고 하는데 어, 유대인 어, 다수의 사람들에게 반대를 받고 있습니다. 야간의 산헤드린 공회 의원이라는 거 대단하다. 아, 그런데 이런 사람이 의롭고 선하다. 하나님 나라를 기다린다. 어, 정말 귀하고 대단한 사람입니다. 여기 또 선하고 의롭다는 이 말, 예전에 사무엘이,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런 고백을 했어요. 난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결단코 범하지 아니할 거다. 그러면서 또 하는 말이 내가 너희에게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거다. 어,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그 사무엘상에 나오는 말씀인데 요, 요셉은 그 선하고 의로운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빌라도에게 직접 찾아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한 겁니다. 그냥 일반 백성이 달라고 했으면 주지 않겠죠. 그런데 공의 의원이니까 정치적으로도 상당히 유력한 사람. 네, 이런 사람의 부탁을 거절하기가 힘들죠. 그 로마 총독이지만 식민지에 이런 그 유력한 사람의 청을 거절하면 좀 빌라도의 입지가 좀 곤란해지죠. 해서 예수의 시체를 아리마대 요셉에게 줍니다. 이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그 시신, 그 시신을 이제 모시고 어, 아리마대 요셉 자신을 위해서 파놓은 무덤이 돌무덤입니다. 돌무덤. 어, 돌을 깎아서 만든. 어, 보통 이스라엘의 그 돌무덤 안에 한 사람만 묻는 게 아니고 뭐 죽으면은 조상대대로 이렇게 묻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묻힌 무덤은 아무도 묻히지 않은 새 무덤입니다. 앞에 그 나귀 새끼 이야기 나오죠. 아무도 타보지 못한 나귀 새끼라고. 이거는 마가복음에 나오는데요.
앞에 그 나귀 새끼 이야기에도 아무도 타지 않은 나귀 새끼, 아무도 들어가지 않은 새 무덤, 뭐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 이런 어떤 맥락이 있네요. 음, 예수님의 음, 시신을 어, 무덤에 묻을 때에 요한복음 보면은 니고데모가, 그 니고데모 아시죠? 예수님께 와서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느냐고 물었던 사람이에요. 니고데모가 몰약과 침향을 가져와서 유대인의 장례식법대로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싸서 장례를 치렀다. 이거 임시예요, 임시. 어, 뒤에 여자들이 향품과 향료를 가져오죠, 그렇죠? 이제 이게 이제 어, 장례를 이제 본격적으로 치르는 거예요. 근데 지금 니고데모가 몰약과 향품 가지고 왔다 하는 거. 이건 누가복음에는 생략이 되어 있어요. 야, 이날이 준비일이랍니다. 준비일. 그리고 안식일이 거의 다 되었더라. 그러니까 무슨 준비일이냐? 안식일, 준비일입니다. 안식일이 토요일이에요. 어, 토요일 안식일의 준비일은 금요일입니다. 예, 금요일이란 거죠. 이 안식일이 다 되었더라. 근데 약간 문제되는 게 예수님이 묻히신 그 날이 금요일 같으면 금요일 오후에, 그리고 토요일, 어, 그리고 일요일 아침, 뭐 만으로 하면 하루, 하루 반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묻히신 게 삼 일을 할 때 요나의 그 삼 일처럼 낮밤으로 삼 일이 아닌가. 이제 그러면은 이 안식일, 이 준비일이라는 게 이게 보통 그냥 보통 안식일, 일반 안식일이고 일반 안식일의 준비일인지 아니면은 무교절, 무교절이 무교절 첫날이 큰 안식일입니다. 그 전날이 준비일이고 무교절 그 첫날의 안식일을 말하고 준비일이 무교절 어, 앞에 어, 날, 그 유월절이죠. 예수님 유월절에 죽으신 거죠. 그날인지 어, 사실은 알 수가 없어요. 만일에 무교절 그 첫날 안식일을 이야기하고 그 앞에 날을 준비일로 이야기하면 그러면은 이제 무교절 첫날과 일반 안식일이 요일이 다르다면은, 아, 그러면은 예수님이 죽으신 게 금요일이 아닐 수도 있다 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문제, 어, 예수님이 죽으신 요일이 무슨 요일이냐, 사실 이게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제 이런 논란이 있는 거예요. 어, 중요한 건 뭐냐? 예수님이 진짜 죽으셨다. 그리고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삼 일 만이다, 사 일 만이다, 뭐 하루 만이다. 그건 이제 만으로 따져가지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약간 삼 일 만에. 삼 일의 기간이 어떻게 되느냐는 이거는 논쟁이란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부활 이제 하시는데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이 뒤를 따라서 예수님의 무덤을 확인하고 그리고는 돌아가서 향품과 향유를 준비해야 한 겁니다. 그리고 안식일에, 안식일에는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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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다음날 안식일 첫날에 어, 향품과 향유를 준비했다는 겁니다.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쉬었던 겁니다. 만일에 이 안식일이 아니라면 바로 장례를 치렀겠죠. 우리 예수님이 이 장례 또한 유대인의 법을 따라서 장례 치러졌다. 예수님의 나심도 율법 아래 나셨대요. 갈리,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 때가 차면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셔 여자에게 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셨다. 그리고 예수님이 사시면서 율법을 다 지키셨어요. 율법의 수여자가 되시 예수님이 율법을 다 지키셨어요. 그리고 그 율법에 의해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그리고 그 시신도 율법대로 장례가 치러졌어요. 그리고 부활하셨다. 고로 예수님 부활 안에는 이 율법이 이제 완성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에게서 완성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은 우리가 율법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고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받아요. 성도님들, 우리 예수님이 어, 십자가 어, 지기까지 오신 그 과정, 그리고 십자가 어, 위에서 죽으시는 그 과정, 그리고 죽으신 후에 이렇게 장례 치르는 이 과정. 우리는 이걸 뭐 몇 페이지 안 되는 성경책으로 읽는데 이 일을 겪으신 예수님은 어떠했겠습니까? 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또한 사람이시고 또 사람으로 모든 그 인성과 또 감성, 어, 모든 것을 가지신 예수님이 얼마나 힘드셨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의 그 몸이 무덤에 묻히셨다. 이거 역사적인 사실이란 거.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역사 속에 살잖아요. 뭐 누가 그런 말을 했어요. 사람은 역사적인 존재라고. 우리가 이 역사, 그리스도의 역사를 읽잖아요. 예수님의 그 죽음과 그 죽음의 장례 읽잖아요. 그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셨다고 하는 이 사실을 잊어버리지 맙시다. 예수님이 날 죽으시고 이 시신이 이렇게 묻히셨는데 그럼 우리가 우리의 몸덩어리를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내 죽음을 기념하라. 내 살과 피를 기념하라 하셨어요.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셔 이 몸이 시신이 되어 무덤에 묻히신 것처럼 성도님들, 우리의 몸덩어리 죽기까지 예수님을 잘 믿읍시다. 잘 믿읍시다 한 거는 순종을 잘하자는 건데 순종하는 거 쉽지 않아요. 몸을 쳐야 순종이 됩니다. 믿습니다 하고 마음이 감동 입어 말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몸으로 순종하려면 정말 몸을 쳐야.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셨거든요. 이렇게 죽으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그리고 하늘 올라가셔 이제 다시 오신다 하실 때 예수님은 자신의 몸에 있는 이 십자가 흔적, 죽음의 흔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너희는 죽기까지 나를 따랐느냐 라고 물으시지 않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고 들으면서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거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몸을 봐, 몸을 다하여 죽기까지 예수님을 잘 믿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순종하신 것처럼 우리도 순종하는 하나님의 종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